어느 날 자아들을 비롯한 열세 명이 스스로 탑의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들은 매우 강했고 탑의 관리자들의 시험을 거쳐 탑을 올라갔다. 돌연 백삼십사 층에 이르자 자아들은 탑을 오르는 것을 멈추었고 탑의 왕이 자신임을 선포하였다. 이를 반대하는 자아드와 동료들 사이 피해 갈등이 일어나게 된다. 죽은 아이의 육신을 탑 바깥의 신에게 바치고 사라진다. 다시 태어난 아이가 붉은 가시로 왕의 목을 찌르고 모두를 탑 위로 이끌 것이라는 예언을 남긴 채 그 예언의 아이 스물다섯 번째 밤이 탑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이야기는 다시 시작되는데.
가지마, 라엘!
날 잊어줘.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죽을 때까지 널 따라가겠어.
답은 항상 위에 있다. 그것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빛을 잡았어. 룰을 내 것으로 만든다.
하하, 모두 내 사냥감이다.
신의탑 새로운 세계, 지금 사전 등록 중.